안녕하세요. 춘천교육원 임예빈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드릴 작품은 사랑이 넘치는 하트 가방과 선물상자입니다. 다가오는 이월 십사일은 발렌타인데이로 사랑하는 남자가 여자에게 초콜릿을 선물하는 날이죠. 그래서 초콜릿을 담아서 선물을 할 수 있는 그런 용도의 가방과 상자가 되겠습니다. 선물 상자가 기성품으로 나와 있는 걸 사서 하는 것보다 내 손으로 만들어서 초콜릿을 담아서 선물한다면 더 사랑이 백 배가 되지 않을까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재료 소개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사용하는 재료와 종이의 크기는요, 이렇게 빨강색 하트를 준비했습니다. 같은 색 양면 색종이에요. 색종이가 단면을 이용하면 하얀색이 한쪽은 빨강색이고 한쪽은 흰색이라서 접었을 때 흰색이 약간 보이는 경향도 없잖아 있을 거예요. 그래서 같은 색 양면을 사용하면 그 부분을 커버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같은 색 양면 색종이 십오 센티미터 이 두 장이고요. 그 다음에 옆면, 옆면 같은 경우는 아, 종이를 조금 잘랐어요. 그래서 십 점 오 곱하기 십 점 오 두 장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밑면이 되는데, 어, 상자를 이렇게 보시면 상자가 이렇게 보시면 자, 요 하트가 앞면이 앞뒤로 있고요. 그 다음에 옆면이 이렇게 두 장이 십 점 오가 필요한 게 옆면으로 갈 거예요. 그래서 또 바닥, 바닥을 보면 밑면이라고 하죠. 밑면은 육 점 오 곱하기 육 점 오 한 장이 필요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옆에 있는 종이는 밑면이 종이가 얇아서 힘을 못 받아요. 그래서 좀 힘을 받게 해주기 위해서 바닥에다 이렇게 놨을 때도 안정감 있게 바닥에 놓을 수도 있고, 그래서 바닥을 안에다가 이렇게 마닐라지를 넣어서 자, 이런 모양으로 놓으면 감싸서 밑에다 속에다 깔아줬어요. 그래서 이따 설명 자세히 드릴 거고요. 요거는 육 곱하기 육, 그 다음에 마닐라지는 사 곱하기 사, 그 다음에 요 삼각형 종이 뭔지 아시겠죠? 네, 맞아요. 요 앞에 하트 장식, 앞뒤로 하트 장식을 붙일 요 삼각형 종이를 두 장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 삼각형 종이는 어떻게 잘랐는지 아시겠죠? 자, 요 삼각형 종이 삼각접기 한번 해서 그래서 대각선대로 모양대로 잘라서 두 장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상자 접기 시작하는데 삼각접기 기본형을 이용해서 접을 하트입니다. 빨간색 색종이 이 두 장은 하트를 접을 종이에요. 삼각접기 먼저 한번 하겠습니다. 자, 꼭지점 마름모 모양에서 자, 꼭지점을 잘 맞추고 한 손으로 꼭지점 눌러주고 내려왔죠. 내려와서 가운데서부터 양쪽으로 나누어서 문질러 줬어요.
자, 삼각접기 한번 됐고요. 그 다음에 다시 펴서, 자, 나타난 선이 옆에서 옆으로 가로. 자, 가로선을 방향을 돌릴 거예요. 자, 방향 돌리면, 자, 위에서 아래로 세로. 그러면 세로 방향에서 또 꼭지점을 잘 맞추고 가운데서 내려와서 양쪽으로 나누어서 문질러주면 삼각접기 두 번이 됐어요. 책들을 보면은 일 번 해놓고 삼각접기 한 모양이 나와요. 펴봐야 되는 이유가 어? 가운데 선이 있으면 이미 삼각접기를 한번 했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가운데 중심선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한 다음에 그 다음 접기를 하는 게 종이접기를 반듯하게 잘 하는 방법이에요. 자, 됐죠? 그러면 다시 필 거예요. 다시 펴서 풀을 이용해서 붙여줄 거예요. 어디를 붙이나 잘 보세요. 자, 이렇게 삼각형에 직각삼각형 이렇게 위쪽을 맞춰서 이렇게 풀칠해서 얘를 붙여줬어요. 이렇게 붙여주면 어, 삼각형 모양에서 방향 돌릴 거예요. 이렇게 돌리면 중심선이 옆으로 가로 방향으로 있죠. 종이접기를 할 때, 자, 조금 전에 이런 방향으로 놓고 중심선에 맞춰서 이렇게 접을 때와 방향을 돌려놓고 내 배꼽 쪽에서 아래에서 위로 올려서 접을 때와 어, 접기가 더 반듯하게 접히는 게 지금 제가 사용하는 방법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접으시고요. 또 방향을 돌려야죠. 내 배꼽 쪽에서 가운데 선에다 맞춰서 이렇게 모았어요. 그러면 자, 다시 원래대로 모양 놓을게요. 이런 모양이 됐죠. 이런 모양이 됐으면 다시 열어서 가운데 중심선에다가 풀칠을 할 거예요. 풀칠해서 또 다시 이렇게 모아서 붙였어요. 자, 이렇게 모아서 붙이고 그 다음에 다시 뒤집을 거예요. 뒤집어서 가운데가 이렇게 벌어지는 부분이 있어요. 벌어지는 부분을 양쪽으로 이렇게 벌려서 어, 삼각접기를 또 해주게 되죠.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됐어요. 그러면 다시 펴서 이 부분도 풀칠을 할 거예요. 자, 풀칠을 이렇게 하면은, 자, 이렇게 해서 뒤집어 보면, 야, 예쁜 하트가 금방 나왔어요. 요거 몇 장 필요하다 그랬죠? 두 장. 그러면 두 장 접어서 준비해 주시고요. 자, 하트가 이렇게 두 개가 준비됐습니다. 하트 두 개 준비한 거 이렇게 놓고요. 그 다음에 어디 접어야 될까요? 네, 옆면 접어야죠. 옆면은 자, 아이스크림 접기라 그랬죠? 자, 마름모 모양에서 세모를 접고 다시 펴서 옆에서 옆으로 가로 방향 확인하고 가운데 선에다 맞춰서 한쪽 끝을 뾰족하게 접는 것을 아이스크림 접기라고 하죠. 자, 아이스크림 접기는 삼각형일까요? 사각형일까요?
네, 삼각형인가 사각형인가. 참 이거 아이들이 힘들어해요. 한쪽 끝이 뾰족하게 생겨서 삼각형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사각형이에요. 사각형 중에서도 일반적인 사각형이지요. 그 다음에 일반적인 사각형인데 여기에서 요 반듯한 선 있죠. 반듯한 선대로 이렇게 접어 올리면 네, 삼각형으로 바뀌어요. 어떤 삼각형이요? 이등변 삼각형이요. 자, 뾰족한 꼭지점에서부터 내려오는 요 두 변의 길이가 같아서 얘는 이등변 삼각형이에요. 자, 그러면 다시 열고 열고 밑에 있는 삼각형을 올릴 거예요. 올려서 요것도 다시 풀칠해서 붙여주면 요게 몇 장 필요하냐면은요, 두 장이 필요해요. 이렇게 아이스크림 접기에서 어, 밑에 부분을 올려 접었더니 처음에 시작할 때 우리가 마름모 모양에서 시작했었죠. 마름모 모양에서 아이스크림 접기를 접었더니 어, 일반적인 사각형이 됐어요. 자, 아이스크림 접기에 어, 반듯한 부분을 따라서 올려 접었더니 이등변 삼각형이 됐고요. 다시 펴서 밑에 부분을 반듯한 부분 선을 올려서 풀칠해서 붙였더니 오각형으로 바뀌었어요. 이 아이스크림 접기 하나만 가지고도 벌써 도형의 변화가 몇 가지가 생겼었죠. 그런데 지금 이 상태에서 우리 상자 만드는 방법은 요거를 그대로 반을 접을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반을 접어서 반 접었죠? 그러면 조금 전에 만들어 놓은 하트하고 가방 만들기에서는 이 상태에서 가방을 만드는 방법은 이렇게 붙이면 되는 거예요. 가방은 이렇게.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가방을 만들 때는 뾰족한 것들끼리 만나서 가방이 만들어지고, 자, 상자를 만들 때는 하트의 방향을 돌려서 이렇게 만들어줘야 될 텐데 여기 종이가 삐져나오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을 여기서 이렇게 접어줄 거예요. 이렇게 접어주면, 자, 두 개 다 해볼게요. 자, 이렇게 이렇게 여기를 접어서, 자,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풀칠을 좀 하면, 자, 이렇게 풀칠을, 자, 풀칠을 하면은 이렇게 나왔죠. 그래서 여기 양쪽에 이 부분에다가 풀칠을, 자, 이렇게 할 거예요. 자, 상자라 그랬죠. 상자는 이렇게 하트를 먼저 아이스크림 접기를 어, 한 부분에다가 이렇게 연결하면, 자, 앞면 뒷면 하트 모양으로 만들어졌고요. 얘가 옆면이에요. 그러면 또 다른 하나 있죠. 또 다른 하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연결을 하면, 자, 연결했어요. 그 다음에 다시 여기에서, 자, 여기도 풀칠을 또 할 거예요. 풀칠해서 풀칠해서 요걸 이렇게 돌려서 연결을 하잖아요. 그러면 상자가 완성이에요. 자, 이렇게 만들어주면, 자, 제가 이렇게 연결해서 이렇게 누르고 보니까 납작한 평면이죠. 그런데 이 밑에를 이렇게 벌려지는 쪽을 막으면, 막으면 그냥 평편한 봉투로도 활용을 할 수가 있고요. 이 밑에 부분에 이렇게 방석접기를 조금 전에 제가 이렇게 육 점 오 센티미터 말씀드렸죠? 육 점 오 센티미터 종이를 이용해서 밑에 바닥을 막아서 상자로 활용을 할 거예요. 그래서 자, 요거는 상자는 이제 이렇게 세워 놓고요. 어, 바닥, 바닥 부분 육 점 오 곱하기 육 점 오라 그랬어요. 그래서 요거를 삼각접기를 두 번 하고요. 한 번, 두 번, 두 번 하고요. 그래서 여기서 방석접기를 하게 되죠. 자, 방석접기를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해서, 자, 여기 지금 방석접기를 하고 나니까 가장자리에 있는 요 삼각형 네 개 있죠. 네 개의 풀칠해서 얘를 이렇게 막아줄 거예요. 이렇게 막아주면 상자가 완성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막은 게 지금 상자의 밑면이 이렇게 만들어졌어요. 그런데 밑에 얘가 힘이 없어서 이렇게 쓰기가 조금 어렵잖아요. 그래서 튼튼하게 하기 위해서, 그 다음에 잘 세워지도록 하기 위해서 육 곱하기 육 센티미터의 색종이를 이용해서 다시 방석접기를 하나 해서, 자, 이렇게 자, 방석접기를 이렇게 했어요. 그 다음에 조금 전에 마닐라지라고 약간 두꺼운 종이, 두꺼운 종이 마닐라지가 없으면 집에 와이셔츠 가게에 있는, 어, 두꺼운 종이도 괜찮고요. 또 그 다음에 과자 상자 같은 거 잘라서 사용해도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요 가운데다 요 방석접기 한 데다 풀칠해서 가운데다가 이렇게 얘를 붙여주고요. 그 다음에 얘를 닫아줬죠. 그러면 이렇게 감싼, 감싼, 감싼 바닥이 생겼어요. 그러면 얘를 어디다 붙일 거냐면, 자, 조금 전에 만들었던 이렇게 여기도 다 풀칠했어요. 그래서 가운데다 얘를 이렇게 네모난 모양 따라서 이렇게 여백 잘 보시고요. 붙여주신 다음에 이렇게 상자의 밑면에 이렇게 맞춰서 붙여주시면, 자, 상자가 완성이 됐어요. 하트 장식을 접어서 아, 붙여야 되겠죠? 그래서 그 하트는, 어, 네모난 정사각형의 종이를 사용하면 종이가 약간 두께감이 있어요. 그래서 장식으로 붙는 거는 좀 얇은 종이를 사용하려고 삼각형으로 잘라서 사용했어요. 그러면 그것도 마찬가지로 조금 전에 하트 접기 우리 접었던 거와 방법은 같아요. 그래서 방법은 이렇게 똑같이 접어서, 어, 하트를 만들죠. 그 대신에 이제 좀 풀칠을 해야 되겠죠? 풀칠해서 자, 뒤집어서 양쪽으로 벌려서 접었죠. 자, 그 다음에 또 어떻게 했어요?
자, 다시 펴서 자, 요 부분도 풀칠을 해서 정리를 해줬죠. 자, 풀칠해서 정리하고 그 다음에 여기 하트의 뒷면에다 풀칠을 해서 자, 여기에다가 장식으로 장식으로다가 이렇게 위 아래 요 선을 가운데 선을 기준으로 가운데 선을 기준으로 요 선의 길이가 아, 가운데 중심이 되게끔 살짝 찾아서 이렇게 붙여주시면 자, 상자가 완성이 됐어요. 자, 우리가 전개도 입체 도형의 펼친 그림 전개도를 보여드리면 요거 같은 경우는 우리 상자의 전개도예요. 펼쳐놓고 한번 알아볼까요? 하트는 앞면과 뒷면. 자, 옆에 아이스크림 접기를 접어서 밑면을 올려 접어서 만든 오각형의 종이가 자, 요게 바로 옆면이 되죠. 그렇다면 이 바닥, 방석접기에서 연결했던 요 부분이 바닥이 되죠. 그러면 요건 밑면이에요. 어, 상자의 전개도는 이렇게 생겼고요. 또 그 다음에 가방, 가방의 전개도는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생겼어요. 자, 상자와 가방의 다른 점을 한번 찾아볼까요? 상자는 아이스크림 접기의 요 반듯한 선, 반듯한 선이 하트의 뾰족한 부분과 만났죠. 가방은 뾰족한 것끼리 다 만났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서 가방이 될까? 자, 이렇게 연결을 해서 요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연결하면 어때요? 이런 모양이 나오죠. 이렇게 연결을 하면 뾰족한 부분들끼리 만나서 이런 공간이 생기는 가방이 될 거예요. 그래서 이 하트의 상자에는, 하트 상자에는 이렇게 해서 보면은 보이시나요? 하트 상자를 이렇게 양쪽에서 눌러줘야지 열려요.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제가 초콜릿을 담아왔어요. 자, 가방은 아, 작은 종이를 사용하면 이렇게 작은 가방이 되고요. 어, 이렇게 커다란 종이를 사용하면 큰 가방이 되는 거예요. 또 이 큰 가방 같은 경우는 재밌는 게 뭐냐면, 자, 제가 이렇게 만든 모양 가운데 하트 모양 보이시죠? 옆면 보이시죠? 옆면을 숨기면, 이렇게 속으로 숨기면 또 이런 하트만 보이는 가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가방을 만들고 그 다음에 요 짜투리 종이를 이용해서 끈을, 끈을 나름대로 만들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하트 상자와 이렇게 하트 가방 해가지고 어, 오늘 어, 사랑을 전하는 사랑이 넘치는 하트 가방과 선물 상자 완성이 됐습니다. 오늘 발렌타인데이 초콜릿을 넣을 수 있는 가방과 상자 만들기 어떻게 재미있으셨나요? 어렵지는 않으셨나요? 오늘 상자와 가방에 조립하는 방법에 따라서 가방이 되기도 하고 상자가 되기도 하고, 가방은 커다란 종이를 이용해서 만들면 여기에 선물을 아주 초콜릿을 아주 많이 담을 수 있고요. 또 작은 종이를 이용하면 아기자기하게 선물을 할 수 있는 이벤트 같은 가방과 상자였습니다. 제가 오늘 설명드린 것 중에서 어, 정리를 한다면 삼각접기와 아이스크림 접기를 이용해서 또 밑면 바닥은 방석접기를 이용해서 상자를 만들었어요. 가방은 삼각접기와 아이스크림 접기를 이용해서 또 끈은 문접기 기본형을 이용해서 만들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상자를 평면으로 누르면 또 이렇게 봉투가 되거든요. 봉투가. 그래서 요거를 편지를, 사랑의 편지를 또 여기다 써서 초콜릿이 준비가 안 될 때는 편지 간단한 메시지 전해도 괜찮겠죠? 이렇게 해서 만들면 되고요. 또 중요한 거 한 가지 있었죠. 전개도 말씀드렸죠. 입체도형에 펼친 그림을 전개도라고 한다. 그런데 우리 어때요? 상자도 가방도 안에 뭘 담을 수 있는 공간이 있기 때문에 입체도형, 즉 공간도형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렇게 전개도를 이용해서 만든다면 일석이조겠죠. 전개도에 대한 수학적인 개념도 형성이 되고 또 입체도형의 옆면과 앞면과 밑면도 알아볼 수 있고 여러 가지로 이점이 많은 것 같아요. 그러면 재미있게 한번 다시 차근차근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